보자. 아, 잠깐만. 우리 서버분들 아니신 분들은 저거 하세요. 어? 아, 내 못 먹을 바에 너희도 먹지 마라. 어? 그 꽝으로 입찰 가능합니다. 꽝으로. 어? 꽝으로 입찰하세요, 형님들. 서버 아니신 분들은. 나는 내가 못 먹으니까 너희도 먹지 마라. 가능합니다. 어디 갔냐? 어디 갔지? 룰렛 어디 갔어? 선동당하지 말라고? 자, 자, 한 명씩 적겠습니다. 저, 누구야? 프로디지. 그 다음에 퓨링, 콘치즈. 있으신 분만 갈게요. 그 다음에 고양이, 고양이 낚시. 그 다음에 곽충신인씨. 그 다음에 굴찾기. 아? 길드에 자리 있어요. 자리 있죠. 캐디스 형님. 지금 길드원 타는 거 아니야. 우리 서버 아무나. 캐디스 형님 또, 또 누구 있어? 길드원 타는 거 아니야. 아무나. 꽝을 빼이소? 라스트 꽝? 로나 땅. 로나 꽝이야. 로나 땅이야. 우리 길드원만 타는 거 아니야. 꽝도 타. 다들 들어오세요. 아무도 안 함? 가로나 깡 좋아. 자, 다음. 다음 또 있나요? 로나 땅, 가로나 깡 또 있나요, 형님들? 없으면 출발합니다. 어? 이거 내 못 먹을 바에 남들도 못 먹어야 되지 않아, 형들? 꽝 참여해. 이름만 적어줘. 진짜 가? 십사 대 일? 한 명만 더 받고 싶은데. <laughs> 한 명, 어, 키티, 오케이, 오케이. 출발하겠습니다, 그러면. 오케이, 출발하겠습니다, 형수님. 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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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고. 돌리고. 가자, 황진이 형, 딸기 형. 와, 딸기 형 날라다니는 거 신기하다, 야. 캐디스 형님 날라다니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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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진이 형, 키티, 곽충신, 라스트 꽝 안 돼. 라스트 꽝 안 돼. 좀 버티란 말이야. 아, 일 등이네, 이 개새. 자, 아, 나 잘못했네. 저 꼴등입니다.
어차피 천다의 아이스티 봅시다. 자, 갑니다. 퓨링이 형? 콘치즈 형? 콘치즈 형님 축하합니다. 치즈 형님 축하합니다. 쇼츠 잘 봤습니다. 두 번째 용대금 러시는 언제 하나요? 미안해 형. 잘못했어. 던전 돌려놓고 룰렛 할게요. 그리고 형님 분배금에서, 분배, 분배금에서 마이너스 시키면 돼. 걱정하지 마라. 다이아 없어도. 형님한테 뜯을, 뜯을 방법은 많다. 어? <laughs> 형님 분배금 나왔을 때 내가 받아도 되고. 뜯을 방법은 여러모로 많다. 우리 서브 아니신 분들은 <clears throat> 꽝으로 타, 깡으로 타주세요. 아, 어딨노. 꽝으로 타주는 것도 재밌습니다. 그러면 아까 사, 아, 킵해도 되고.
나처럼 킵을 해야지 킵.
어디서 <laughs> 개수작질이냐고? <laughs> 아니, 킵해도 되잖아. 우리 서브 오실 분들, 형들. 아니, 그런,
아니 다른 서버 다른 서버에도 킵해도 돼.
그래. 결국 받아가잖아, 스발로.
결국 <laughs> 나처럼 다 구라치기.
<laughs> 결국 받아가더라고. 내가 처음 알았다. 그걸 어떻게 받아갔지? 대단하다, 대단해. 어, 어. 일단, 라스트 줄 서고. 그 다음에 또 누구 있노? 쿠이, 미드웨이, 쓰레기, 나의사랑, 굴찾기, 아이스티.
쓰레기.
킵도 됩니다. 쿠폰, 똘끼. 아,
형 그 쓰레기 쓰레기 저렇게 하지 마. 아 저거 좀 저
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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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저 까치네. 쓰레기가 저 쓰레기가 아닌데 그 어?
아, 맞나, 맞나. 미드웨이.
어 사람을 부를 때 그 쓰레기라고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쏘리, 쏘리, 쏘리. 자, 다음 분 있나요, 형님? 진규, 진규추는 누구야? 딸기, 라무, 콘치즈, 아톰, 프로디지, 뭐 이리 많아? <laughs> 키티, 황진이, 겨울, 겨울이야, 효튜브, 좆됐다.
너무 많은데 경쟁자 이거.
<laughs> 이거 뭐, 야, 아, 아니다.
다 우리 주변이야 형 그거?
기론 나이어서 받는다. 뭔데? 열아홉 명. <laughs> 호자 없고 라무 있죠. 예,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. 자, 와, 아까랑 다른 경기 치열하네.
근데 이게 은근 은근 내 서- 우리 길드원이 아니어도 기분이 좋아요 저거에 되면.
음, 또 누구? 저요, 저요, 정연호 형님. 어? 그 다음에 저기 프레이 형. 또 있나요?
또 있나요, 형님? 스물한 분입니다. <laughs> 무슨 시야.
한 명 뽑는 거다
천다이아에 이십한 명 달라붙어. 야. <laughs> 어?
한 명 뽑는 거잖아 이거, 그지?
이십 대 일이가.
한 명 뽑는 진짜.
저도 넣어주세요. 웨인 넣었잖아. 웨인 넣었어, 웨인 넣었어.
아 근데 그러다 다른 사람만 우리 서 우리 길드 말고 다른 사람 나오면 어떡해?
그 다음에, 그, 뭐지, 고형님. 음. 고형님이 저거, 고, 고 제이에이치 형님. 다 들어가긴 하나요? 다 들어가잖아. 우리 길은 아니고 다른 분들도 있을걸? 정연호 형님 다른 길든가? 그 다음에 쿠폰 형님.
진짜 거의 핀볼 게임이네 이거.
음. 효투브 형님. 고, 고형님. 우리 길드 아니지. 섞을까? 음. 섞고 내가 걸리길. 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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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고.
어.
더 없죠, 형님들. 다른 길드, 다른 길드, 다른 혈, 뭐, 다른 서버 상관없습니다.
맨날
다른 서버 이제 킵 해놔도 돼. 퓨링에 안, 안 넣지. 연호 형이 우리 길원이고, 오케이. 좋아요 눌렀는겨. 좋아요 눌렀지? 삼십, 뭐 사십 명인데. 갑시다, 형님들. 갑니다. 더 없죠? 지금 보내겠습니다. <laughs> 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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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트! 프레이 빠르고, 아, 프레이, 어, 나은 사랑 빠르고, 프레이 집에 가고, 미드웨이 집에 가고, <laughs> 콘치즈 집에 가고, 어, 다 가버려. 어, 어, 나 있어, 아직. 쿠이 대 미드웨이. 어, 좆됐다, 이거. 쿠이가 먹겠는데? 이거 마지막에 걸리는 겁니다, 형님, 알죠? 쿠이 미쳤는데, 이거? 쿠이 오늘 다이 얼마 버는 거야? 쿠이, 쿠이 무슨, 씨발.
후형이네. <laughs>
아니, 쿠이 뭐 하는데, 여기서 니 혼자. 아직 모른다, 아직 모른다.
한번 뛰는 거 아닌겨 지금.
미드웨이랑 붙을 수 있다. 아직 모른다, 미드웨이. 미드웨이의 쿠이. 어? 졌다, 쿠이. 와! 이걸 진다고?
대박이네 대박이야.
아니, 저게 진다고? 와, 야, 명승부였다.
어지럽네 어지러워.
<laughs> 밀지 마세요. 우와, 개명승부인데? 야, 이런, 사람 많으니까 이런 일이 있네? 이걸 진다, 쿠이? 아, 미드웨이 형님 축하합니다. 형님, 저거, 쇼당형 없다니까. 이런 걸 쇼츠로 올려? 오케이. 보너스판 없냐고? 어떻게든 내 다이 한번 뜯어먹어 보려고 저, 아?
그래, 한 번 더 하자. 자, 요번에 그러면 좀 크게 갈게. 오백 다이아 어떤데? <laughs>
스스로 빼면 사백 원이네.
크게 오백 다이아 어떤데? 오백 다이아 크게. 어. 어? 안 되나? <laughs> 야, 다이아 사천 다이아 있는데 뭐 오백 다이아를 건다고?
어질어질하다.
어지러지. <laughs> 알았다. 천 다이아 한번 더 가자. 그래. 가자, 가자. 제발 라스트 걸려라. 요번에 퓨링 형님 넣어야지. 아, 십칠로 보내줘. 퓨링. 자, 제발 라스트 걸려라. 제발. 제발. 이십삼 대 일. 방장 형님 왜요? 아, 더 업주 형님들 들어갑니다. 출발합니다. 섞고. 위에 물음표 친 사람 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쿠이 형 물음표, 쿠이 형이랑 뭐 물음표 쳤어?
나는 넣어줬어?
쿠이, 아이스티, 준 세 명 뺀다.
쓰레기. 오케이.
감히 어? 호자도 쳤다는데 지금 어? 세 명 뺀다 이런 식으로 하면 어?
뭐 썩고 썩고.
가보자. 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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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섞고 섞고. 제발. 쓰레기 일 번이네. 출발하자. 저도 참여할게요. 은성이 형님 좋아. 한 명 더 늘었어. 섞고 섞고 섞고. 라스트 일 번 좋다. 자, 출발합니다. 효튜브 마지막 유튜버 두 명 일 번과 어? 형님들 딱 봐봐. 지금 무슨 차이냐면 라스트가 여기 있잖아. 음? 삼백 다리. 요 오만, 오만 유, 대형 유튜버가 이십, 이십사 번 딱 어떤데?
같이.
어? 이게, 이게, 이게 차이다. 보이지? 시작. 가자. 용녀 형 빠르고, 아토미 형 고생했고, 어, 들어가고, 들어가고, 어, 퓨링이 형도 고생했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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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들어가. 라스트 어딨노? 야, 라스트 너무 빠른데? 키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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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은 사랑 대 키티. 자, 퓨링이 형, 은성이 형, 토미 형, 혀-, 겨울이 형, 라무, 정현호, 정현호 형, 미드웨이 형, 라스트 꺼졌네. 씨, 프로디지 형, 고영님, 효튜브 다, 다 날라갔습니다. 오늘 글러.
아, 몇 존나 짜치네. 왜 이렇게 빨리 떨어진대.
<laughs> 쓰레기 십오 등, 어, 축하드리고, 어, 어, 어. 콘치즈, 웨이, 프레이, 나으사랑, 어. 어, 프레이 형 꺼, 어, 수고했고, 웨이 형, 어, 어, 고생했고, 나으사랑 대 콘치즈 대. 콘치즈 형, 나으사랑. 나으사랑 <laughs> 의원한 반팅 되냐고. <laughs> 아, 치즈 형 먹겠는데? 아, 키치즈 형, 아, 축하드립니다. 치즈 형님도 보내세요.
사실 콘치즈 응원했다고? 아유, 안 된다, 안 돼. 나.